은혜라는 단어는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을 은혜생활이라고 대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제가 한번 크게 읽어드리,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제가 다시 한번 크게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씀입니까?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마 최고의 은혜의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스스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말이에요. 자, 구원은 전적으로 누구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기 전에는 죽은 영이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이 모든 여러분 한 분 한 분 예외 없습니다. 모두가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아담의 후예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빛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신비예요. 복음의 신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 좀 더 쉽게 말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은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요, 그 삶이 은혜를 모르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과는요, 아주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누가 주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할까요?
아멘.
은혜 받은 사람이요. 누가 세상에 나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합니까? 은혜 입은 사람이에요.
아멘.
누가 교회 일에 충성되게 일을 합니까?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아멘.
우리가 은혜를 입게 되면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깨닫기만 하면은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은요, 은혜에 대한 그 예수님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임금이 있었어요. 그 임금은 자신에게 일만 달란트를 빚진 그 사람의 빚을요, 다 탕감해 주었어요. 그런데 임금으로부터 빚을 탕감받는 그 사람은 자기에게 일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나서 붙잡고 목을 틀고 내 빚 갚으시오 라고 막 항의를 합니다. 여러분, 일만 달란트라는 것이 얼마나 큰 돈인 줄 아세요? 역대상 이십구 장에 보면은요, 솔로몬이 솔로몬의 성전을 지을 때 금 삼천 달란트를 가지고 그 성전을 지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일만 달란트라는 그 숫자의 그 개념은요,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 수백억 정도 되는 그런 엄청난 돈이었어요. 어느 임금이 자기에게 일만 달란트를 빚진 자, 그 빚을 다 탕감해 줍니다. 수백억이에요. 자, 임금으로부터 빚을 탕감받던 그 어느 사람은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의 빚을 진 그 사람을 찾아가는 거예요. 야, 빨리 빚 갚아. 뭐 한 만, 만 원, 한 뭐 만 불 정도 되겠죠. 뭐 굳이 비유를 하자면. 이 소식을 들은 임금은 그를 불러 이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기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느냐 하고 그 자를 책망을 합니다. 그리고 그를 옥졸에게 넘겨 빚을 갚을 때까지 옥에 가둡니다. 이것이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우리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그 악한 종이 자기의 일만 달란트를 탕감해 준 임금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해야 하고 그 은혜를 아는 자가 맞느냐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은 자, 은혜를 아는 자는요, 그의 삶의 일상이 다른 사람과 달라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기만 한다면은요, 우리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사람은요, 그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살게 돼 있습니다.
아멘.
자, 요한복음 십이 장을 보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을 위해서 나사로의 집에서 잔치가 벌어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나사로의 여동생 마르다는 예수님과 제자들을 대접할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고요. 나사로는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끼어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그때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가 갑자기 예수님 발 앞에 나타났어. 자신이 갖고 있는 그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의 발을 닦습니다. 자, 이것을 본 가롯 유다가 이 상황을 문제 삼죠. 그 비싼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베푼다면 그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왜 그 비싼 향유를 예수님 발 앞에 다 붓습니까? 하고 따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마리아의 행동을 보고 칭찬해 주시죠. 자신의 장례를 미리 준비한 이 마리아를 보고 칭찬해 주십니다. 주님의 은혜를 알았던 마리아의 당연한 행위였습니다. 그런데 마리아의 행동을 문제 삼았던 가롯유다. 사실 가롯유다는 예수의 부르심을 받아서 제자가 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복음서에 보면은요, 이 가롯유다가 예수님의 제자답게 행동한 그런 모습이 하나도 나와 있지 않아요. 심지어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에 가롯 유다를 도둑놈이라고 칭하고 있어요. 가롯 유다는요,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사실 이름만 제자였지 그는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의 말씀처럼 도둑놈이었어요. 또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가롯 유다가 유다의, 가롯 유다의 마음에 마귀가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라고 말씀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은요, 가롯 유다의 마지막 그 삶의 족적이 드러나죠. 아주 비참하게 죽습니다. 가롯 유다는요, 은혜를 모르던 사람이었습니다. 은혜를 배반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마리아는 달랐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도 아니었어요. 사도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은혜를 알았던, 그 은혜에 반응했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느냐는 거예요. 은혜 가운데 사느냐는 거예요. 은혜를 정말 받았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은 사람은요, 그 삶이 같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거예요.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은 다릅니다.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 얼굴을 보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이런 충성된 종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저는 그래서 기뻐요. 이런 분들과 같이 은혜 생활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저에게 복입니까?
아멘.
자, 오늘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머물면서 안식일마다 모여드는 그 모든 시민에게 복음을 증거합니다. 오늘 말씀에 사십이 절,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이 절, 사십삼 절, 사십사 절입니다. 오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자, 사람들이 이 바울과 바나바가 주님의 복음을 전하니까 거기에 모여들, 모여듭니다. 오늘 본문 사십사 절에 보면 그 다음 안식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그 당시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그 시민의 수가 얼마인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가 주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안식일 때. 근데 그 다음 안식일, 그러니까 매주마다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한 두세 번째 주님의 복음을 전할 때 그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그 모든 시민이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고 힘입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나가서 우리 선교하고 전도할 때, 여러분이 주님의 복음을 전할 때요, 그 앞에 아무도 없었던 적은 한 번도 없을 거예요. 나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요, 한 사람이도 한 사람이라도 여러분 앞에 서 있었을 거예요. 사실 그 당시 이 바울과 바나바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이 유대인들의 반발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시기하고 반박하고 비방하고. 그런 상황에서도 바울과 바나바가 주님의 복음을 증거했어요. 그랬더니 그 수많은 그 유대인들이 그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그 광장에 모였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 선포의 말씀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한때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은 전혀 소용이 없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앞으로 내 삶에 내가 주님의 복음을 이제 증거하면서 살아가는데 지금은 뭐 내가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지만 내가 앞으로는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면서 은혜 가운데 살 거야
아멘.
라고 말하는 것도요, 지금은 별로 현실성이 없어요. 은혜는요, 지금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은혜는 지금 받아야 돼.
아멘.
오늘 이 시간 받아야 돼요. 내일 받는 게 아니에요. 어제 과거에 받는 것이 은혜가 아닙니다. 과거에 여러분이 은혜를 받았을 수도 있어요. 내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오늘 이 시간 받아야 돼요.
아멘.
그래야지 오늘 이 시간 받은 은혜를 가지고 내일 이번 한 주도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 삶에 중요한 건 과거 아니에요. 미래 아니에요.
지금 아멘.
지금 현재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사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은혜 생활을 하느냐는 거예요.
아멘.
자, 어떤 사람은 그렇죠. 왕년에. 저도 왕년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다 왕년에 있죠. 왕년 다 있죠. 여러분들 왕년에 금송아지 두 마리 안 키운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나영
저는 왕년에 금송아지 세 마리 데리고 있었습니다. 갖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왕년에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어요? 하나님이셨잖아요. 왕년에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어요. 그런데 현실에 와서, 지금에 와서 예수님은 가장 겸손한 자로 우리를 섬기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왕년은 없습니다. 특히 남자분들 시험 들지 마세요.
아멘.
왕년에 내가 군대에서 일했는데요. 왕년에 군대 안 갔다 온 사람 어디 있습니까? 저만 빼놓고. 그렇잖아요. 왕년은 없어요. 지금 현실만 있는 거예요. 미래도요, 앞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미래에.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한 삼천 명 될 것이다라고 제가 왜 뭐 선포 못하겠어요? 그렇잖아요. 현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은혜 받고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면은요, 우리의 미래는 누가 보장해줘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래서 우리 왕년 왕년 하지 말자고요. 우리에게 왕년은 없어요. 왕년의 하나님이신 그분이 현실에 와서 가장 낮은 자로 우리의 발을 닦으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더 겸손하게, 더 낮아졌어.
더 겸손.
늘 은혜 가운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의 은혜는요, 항상 현재 진행형이다.
아멘.
항상 현재 진행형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의 모습을 보면 항상 기뻐요. 얼굴이 밝아요. 그 사람만 보면 내가 기뻐요. 내가 행복해요. 이것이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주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낙담하고 시험에 들까요? 은혜가 사라져서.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져서 그래요. 전에는 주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했던 그 사람이요, 오늘날 현실을 보면은요, 매일 낙담하고 실망하고 시험에 들고. 왜 그래요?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니까 세상과 동행하게 되는 거예요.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즉각 반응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 귀로 흘려드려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은요, 누가 가장 이익을 볼까요? 우리 LA 감사한인교회 홍성화 목사겠죠? 아니에요.
아멘.
홍성화 목사가 왜 이익을 받겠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큰 이익의 수혜자라는 거예요. 나도 은혜 안에 거하지 않고 말씀에 떨어져 살면은요, 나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고 맙니다. 우리 안에 은혜가 사라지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을 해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게 돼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려움이 생기죠. 힘든 일이 생기죠. 그때 누굴 찾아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세상을 찾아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면서 내 기분에 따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생각에 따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은요, 항상 그 삶의 모습이 똑같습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상황과 여건과 사건과 대상에 상관없어요. 은혜 안에 사는 사람은요, 늘 그의 삶의 모습을 보면은요, 그냥 계속 일직선으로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며 지내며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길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먹는 거예요.
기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 세끼 드시잖아요. 어저께 한 끼 덜 드신 분 계세요? 저도 그래요. 매 두 끼 혹은 세 끼를 먹다가 한 끼를 거르게 나면은 아유 배고프다. 한 끼를 억지로 내가 찾아 먹을 때가 있어요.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매 세 끼 먹어야 돼. 밥은 세 끼 드시면서 영의 양식인 이 말씀을 하루에 세 번 먹지 못합니까? 그 먹지 못하는 것 때문에 힘도 빠지고 시험도 당하고.
우리는요, 하루 세 번 정도는요, 이 영의 양식을 먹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의 영의, 영이 건강해집니다. 자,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왜 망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망한다고 이야기를 합니까? 지식이 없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지식이 없으면 망한다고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잘 아시는 주기도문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하나님의 자녀는요, 육의 양식과 영의 양식을 날마다 먹어야 돼요.
아멘.
성경과 지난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 쓰임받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삶의 족적을 한번 보십시오. 모두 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보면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였다. 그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요, 세상에 그 이끌려서 세상을 바라보고 살았어요. 노아 당시에는 정말 죄악이 가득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마음과 생각이요, 다 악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 뿐이었어요. 그런데 노아는 달랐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했던 사람이다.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은요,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은 세상과 다른 삶을 살게 돼 있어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 뜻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사실 보십시오. 예수님의 열두 제자, 그들이 잘나서 예수님으로부터 부름, 부름받았나요? 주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멘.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자 예수님께서 열두 명을 제자로 뽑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라고 지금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 삶에서 은혜가 멀어지면은요, 반드시 하나님과도 멀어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과 멀어지니까 말씀도 멀어지게 돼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 나가서 자신의 생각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요, 하나님이 이 땅에 육신의 옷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통하여 힘을 얻고 격려를 받고 또 용기도 얻고 그 말씀으로 지혜도 얻게 되잖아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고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고 그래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또 여러분의 마음의 생각과 뜻을 다 판단하고 그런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요. 죽은 말씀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야 여러분의 영이 살아요.
아멘. 아멘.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영이 살아야 돼요. 우리의 영이 죽으면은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과 비슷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나가면은 늘 시험당하고 낙담하고 실망하고 문제가 생기고 이런 일들이 우리 삶에 비일비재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요. 활력이 있어요.
아멘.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해요. 그래서 여러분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우리 말씀 붙들어야 돼요.
아멘.
말씀 멀어지면 안 됩니다.
아멘.
말씀 멀어지면 여러분의 영이 죽어요. 여러분의 영이 죽게 되면요, 세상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다윗이 시편 십팔 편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시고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요 내가 찬송받으실 만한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다윗의 십팔 편 이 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사랑.
주는 나의 반석이시니 나의 요새시라. 참, 여호와의 그 다윗의 고백, 시편 십팔 편의 그 말씀을 여러분 날마다 한번 붙잡아 한번 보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힘 주세요. 얼마나 다윗이 은혜를 받았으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갇혀 지내는 우리에게 영원히 생명을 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은혜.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주세요.
아멘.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게 은혜예요. 그것이 복음의 신비입니다. 생각해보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매주마다 교회에 나오시면요, 나는 한 끼 좀 굶어야지 라고 생각할 때도 있는데 교회에서 그냥 음식이 나오잖아요. 누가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이것도 은혜 아닙니까? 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해서 항상 형통한 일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이란 여러분에게 주어진 고난, 또 여러분에게 주어진 슬픔, 또 어떤 사람에게는 아픔이 다가올 거예요. 또 어떤 사람에게는 시련이 다가올 거예요. 그 고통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매 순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사는 것이 신앙이에요. 나에게 고통이 없을까요? 시련이 없을까요? 아픔이 없을까요? 어려움이 없을까요? 저도 매일매일 있어요. 그런데 그 고통, 시련, 어려움, 아픔, 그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래서 매일매일을 버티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은, 사는 사람의 삶은 무엇을 말할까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중심으로 사는 삶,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사는 삶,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 오직 하나님 앞에 영광만을 위해서 사는 삶,
아멘.
이것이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의 자세라는 거예요. 지난 한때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어요? 소용없어요. 앞으로 언젠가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소용없어요. 지금이 중요한 거예요. 현재가 중요한 거예요. 지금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는가가 정말 얼마나 중요한가를 생각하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아멘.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시려고 몸부림쳐 보십시오.
아멘.
하루에 한 번 더 말씀을 읽고, 하루에 한 번 더 기도하시고, 하루에 한 번 더 교회를 생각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아멘.